로움이 깔고 앉아있는 보험금에 놀랄 새도 없이 갑자기 무영의 집에 고요한이 들이닥치자 무영은 서둘러 돈을 옮기고 로움을 다른 방으로 숨기는데요. 고요한은 무영과 술 한잔 하겠다며 고집을 부리고 방에 갇혀있는 로움은 답답해 죽으려 합니다. 다음날 로움이 무영의 집에서 동거한다는 사실을 듣게 된 요한은 그 이유에 대해 묻고 로움은 무영과 자신이 사랑하는 사이라고 엉뚱한 소리를 내 무영을 당황하게 만드는데요. 고요한은 무영에게 로움과 너무 가까이 지내지 말라는 충고를 남기고 떠나고 집으로 돌아온 무영은 로움에게서 보험금을 얻어낸 자초지종에 대해 듣고 돈을 돌려줘야 한다고 말을 하는데요. 무영의 입장에선 지금 집행유예 상태인 로움의 안위를 먼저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로움은 무영에게 핸드폰 하나를 보여주면서 돈을 돌려줄 거면 이 핸드폰도 같이 돌려주고 핸드폰을 보면 돈은 돌려주지 않는다는 조건을 내거는데요. 과연 이 폰 안에는 어떤 비밀이 담겨 있는 걸까요? 한편 한밤중에 다정이 무영을 찾아와 정목키드 중 한 명이자 보이스피싱 단체 심부름꾼 노릇을 하는 링고가 누명을 쓰고 피싱범들에게 납치됐다며 도움을 청하는데요. 가장 밑바닥에서 일처리를 하던 고등학생들이 피싱범들의 돈을 들고 튀었고 링고가 그들과 한패라고 생각한 피싱범들이 링고를 납치 감금한 상태라는 말을 합니다. 무영을 찾아와 도움을 청하는 다정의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로움은 무언가 삐딱한 태도를 보이지만 정목키드 멤버들과 함께 링고를 구출하는 작전에 바로 들어가는데요. 로움은 1인 2역 검사를 사칭해 보이스피싱 두목 김삼팔에게 전화를 걸어 링고가 분실 신고한 돈을 확보했다고 속인 뒤 다시 마치 김삼팔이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한 것처럼 또 다른 검사로 위장해 김삼팔의 신상과 계좌번호를 탈탈 털어내고 결국 신분이 털린 김삼팔과 보이스피싱 일당은 경찰에 넘겨지게 되는데요. 로움의 활약으로 링고는 무사히 구출되고 피해를 당한 돈도 모두 회수하여 피해자에게 돌려주는 완벽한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한편 로움이 준 핸드폰에 담겨있는 무언가를 확인한 무영은 자신에게 예충식에 관한 정보를 알려줬던 검사와 우영기 기자를 함께 만나는데요. 무영이 그들에게 보여준 건 서계숙 아들이 양부모에 의해 살해된 증거물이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사실이 뉴스를 통해 보도되면서 사고사로 종결났던 사건은 살인사건으로 판명됐고 서계숙은 마음의 고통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게 됐는데요. 마지막 장면에서는 로움과 다정, 링고가 함께 있는 다정의 만화방에 무영이 찾아와 자신도 이제 로움이 하려는 사기를 같이 해보겠다며 충격적인 발언을 하면서 끝이 났는데요. 이로운 사기는 현재 TVN에서 매주 월화 저녁 8시 50분에 방영되고 있는 드라마로 언제나 본방사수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